买衣服。每句话我会说四遍，你可以跟着我一起重复。这个有其他尺码吗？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这件有别的颜色吗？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我可以试试这个吗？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试衣间在哪里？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这个多少钱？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我只是随便看看，谢谢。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这个我穿着不太合身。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我在找一件蓝色的毛衣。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请问你们的退货政策是怎样的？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我要这个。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
该复习啦。这个有其他尺码吗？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이거 다른 사이즈도 있나요?
这件有别的颜色吗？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이거 다른 색깔도 있어요?
我可以试试这个吗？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이거 입어봐도 될까요?
试衣间在哪里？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탈의실은 어디에 있나요?
这个多少钱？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我只是随便看看，谢谢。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냥 둘러보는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这个我穿着不太合身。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이거 저한테 잘 안 맞아요.
我在找一件蓝色的毛衣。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파란색 스웨터를 찾고 있어요.
请问你们的退货政策是怎样的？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반품 규정이 어떻게 되나요?
我要这个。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게요.